우리 스가랴 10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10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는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되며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모퉁이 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싸울 때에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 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예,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6장 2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또 23절에 보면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22절에서 눈은 몸의 등불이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러므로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근데 여기에 보면 눈이 이제 몸의 등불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눈이 성하면 몸에 이제 밝게 비춰질 거고, 그 눈이 성하지 않으면 어두움 속에 있다, 이제 그 얘기예요. 그런데 이 성하다는 말, 건강하다는 말일 수도 있고요, 온전하다고 할 수도 있는 말인데, 이게 이제 헬라어로는 하플로스라는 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을 또 가지고 있냐면 여러 가지 뜻을 쓰이지만 이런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영어로 하면 싱글 마인드예요. 싱글 포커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단일한 마음, 단일한 눈. 그러니까 초점이 하나로 맞춰진 거. 그거를 가리켜서 내 눈이 성하면이라고 이렇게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또 가지고 해석을 해보면 우리가 하나의 포커스를 두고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눈이 바라보면 그 눈이 밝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진다. 그러면 우리의 몸이 어두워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로 그 이어서 24절에 문맥을 쭉 보면, 그러면 내 눈이 성하다. 그래서 그 눈이 성한 게 이제 싱글 포커스고 단일 마인드다. 이렇게 얘기하자면, 그러면 우리가 바라봐야 할 그 단일한 마음, 단일한 초점이 무엇이냐, 그것에 대해서 이제 문맥을 통해서 쭉 얘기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그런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이를 중히 여기거나 저를 경히 여기거나 둘 중에 하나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그런 얘기가 차원이 아니고요. 하나가 더 중요하면 하나는 덜 중요하다, 이런 차원인 거예요. 하나가 중요해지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것에 중요성을 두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에 어느 것에 초점을 맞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그런 얘기겠죠. 근데 이 흐름에서 보면 내 눈이 성하면, 그러니까 하나의 포커스를 가져야 되는데 그 포커스가 뭐냐? 이 성경의 흐름대로 하자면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에게만 머물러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설교는 여러분 저보다 더 오래 들으셨을 거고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고 있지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상 우리의 삶 속에 깊숙이 들어가 보면 그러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그렇게 너무 쉽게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희 청년부에서 요즘에 Think Bible Race라고 해서 사무엘서 상화를 가지고 성경을 읽고 그걸 또 문제를 풀고 하는 그런 시간이 있거든요. 저도 그것을 같이 동참하고 성경을 쭉 읽다가 보니까 사무엘상 25장에 보면 나발이라는 사람이 나오고요. 그의 아내가 또 여러분 잘 아시는 아비가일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나발을 소개하면서 되게 재미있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뭐 나발이 있다 하고 그 사람은 이렇다 이렇다 소개하면 될 텐데 어디에 마온에 한 사람이 있다 라고 소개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심히 부하다. 뭐 양이 얼마고 염소가 뭐 1000마리 정도 된다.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다, 이렇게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보면 인격보다 이 재물이 이렇게 앞서서 소개가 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부하면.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나발을 해석하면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 나발은 인격보다 뭐가 앞서 있냐면 재물이 앞서 있어요. 이 사람의 삶은 재물이 이 사람의 삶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하물며 이런 말까지 쓰는 거예요. 재물맨이다, 재물맨. 여러분, 이게 재물이라는 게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에게만 우리의 시선을 두고 있다고 하지만 그게 쉬운 얘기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오늘 본문에도 이게 오늘 스가랴서가 쓰여진 배경도 포로기에서 이제 귀향을 해가지고 성전을 재건하는 그 시기 속에 이제 있는 거잖아요. 진행이 되고, 그런데 경제적으로 어렵고, 또 성전을 재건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 땅 가운데 높게 세우실 거고 풍성하게 하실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 속에 가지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기대감이 없는 거예요. 진짜 삶을 살아보니까 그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제 새로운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말씀하고 있는 게 오늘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제 일상을 포로에서 해방하고 나서 돌아와서 일상을 이제 살아가다 보니까 일상을 살아가며 이제 농사도 지어야 하고 또 여러 가지 경제적인 활동을 해야 할 때 그들에게 꼭 필요한 것들이 있었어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오늘 본문을 보니까 비였나 봐요. 비가 필요했나 봐요. 근데 그 비를 필요로 하는데 그 당시 때 그 지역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보니까 그 사람들은 뭐 여기 2절에서 보면 드라빔이나 뭐 복술자, 여기 뭐 예전에 이제 바알 이런 이렇게 그 우상들이 나오지는 않아요. 하지만 여기 이제 새롭게 드라빔이나 복술자 이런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 드라빔이나 복술자에게 구하고 요청하고 이들에게 비를 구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의 구체적인 현장 속에서는 아, 이렇게 살아야 되나 보다 라고 하고 이 드라빔과 복술자에게 그것을 구하고 살아간 거예요.
이 드라빔과 복슬자는 말하자면 우상숭배의 그 모습을 이렇게 총체적으로 보여주는 게 이 두 가지의 모습이겠죠. 그런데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보니까 이들의 우상들의 위로가 헛되다라고 분명히 얘기하죠. 그렇죠. 우상은 헛되죠. 그게 잘 보이지 않아서가 문제예요. 그냥 처음부터 분명히 우상들이 의미 없게 그리고 별로 힘이 없게 보인다면 어느 사람들이 그것을 의지하고 따라가겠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들의 본 모습이 드러납니다. 정말 필요로 할 때는 진짜 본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 본 모습이 뭐냐면 헛된 모습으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들이 이 드라빔과 복슬자가 진짜로 진리라면, 이들을 구원할 수 있는 진짜 진리라면 헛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이 양같이 방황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곤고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그게 보이지 않은 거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게 헛된 것은 우리를 헛되게 하는데 처음에는 그런 것들이 잘 보이지 않아요. 어려움을 당해보면 진짜 모습이 드러납니다. 이제 백성의 마음들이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만 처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1절에서 이런 상황을 보고 하나님, 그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께 비를 구해라. 이런 얘기는 여기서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성경의 수많은 곳들에서 얘기하고 있었을 거예요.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았을 거예요. 하나님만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온 세상의 비와 자연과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그들의 삶의 구체적 현상에 그 삶 속에서 매몰되면서 점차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과 이 삶을 살아가는 것 사이에서 마음들이 분산되기 시작한 거예요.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한 거예요. 두 마음을 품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기도 하고 또 필요한 경제적인 활동에서 이들을 또 섬기기도 하고 두 가지의 마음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의 마음에 집중하지 못한 거죠. 그러니 아까 제가 처음에 설교 초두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거예요. 밝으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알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내 눈이 어두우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마음을 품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들은 방황하기 시작한 겁니다. 요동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공격 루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에게 뭐 총칼이나 들고 와서 그렇게 위협하는 게 요즘에 사탄의 방법이 아니에요. 사탄은 우리를 어떻게 공격하냐면 우리의 마음을 나누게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분산시켜요. 이중생활을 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기도 해요. 그리고 또 드라빔과 복술자도 섬기게 합니다. 아니, 재물도 섬기게 해요. 두 가지의 마음을 나누게 합니다. 그러면서 신앙생활이 좋은 것 양 우리로 하여금 우리로 스스로 생각하게 만들게 합니다. 아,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거야. 아, 가장 현실적이지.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럴 수밖에 없어. 계속 그렇게 우리를 위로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게 하나님의 위로인 양 받고, 아, 그렇지, 나 잘하고 있지. 뭐 이것쯤이야. 이렇게 넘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생활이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우리는 계속 어둠 속에 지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아니 내가 가고 있는 길이 정말 진리의 길인지 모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야고보서 1장 8절에서는 두 마음을 품는 사람이래요. 근데 그 사람들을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대요. 꾸준함도 없대요. 근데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어떻게 얘기한 줄 아십니까? 1장 7절 한 절 앞에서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쭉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경제활동도 해야 되고 이런저런 생활을 해야 할 건데 그 속에서 왠지 모르게 다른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이유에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래서 마음이 분산되기 시작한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스가랴 선지자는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이 비를 구한다는 것 자체, 이 비를 구한다는 자체가 이 배경 속에서 중요한 부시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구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의 마음을 집중시켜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의 메시지는 일관되게 그 메시지입니다. 뭐 특별하고 뭐 화려하고 그런 메시지가 아니고요. 오직 하나님께만 우리의 시선을 고정해라.
그 메시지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아니, 그렇게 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게 많은 거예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을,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정말 정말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있습니까? 어제 우리 청년들과 제자훈련하면서 그런 질문을 했어요. 요즘에 가장 힘든 순종의 영역이 어디냐? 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어떤 한 친구는 자존심의 영역이래요. 예를 들면 자기가 전에는 직장을 이 정도 다녔는데 계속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서 계속 자기에게 들어오는 게 어느 백화점에 이렇게 음식을 파는 그런 곳에 계속 자기에게 마음을 주시더래요. 계속 그쪽에서 콜이 오고. 그래서 미치겠대요. 자존심 상해서. 내가 그런 직장을 해야 되나? 난 힘들어 죽겠대요. 어떤 친구 하나는 돈이 너무 힘들대요. 미래 때문에 돈을 이렇게 모아야 되는데, 그래서 자기에게는 돈이 순종하는 영역이 되게 힘들대요. 지금. 여러분에게 순종의 영역 중에서 가장 힘든 영역이 어디입니까? 어떤 분들은 자녀인 분들이 많더라고요. 다른 건 다 괜찮아. 이 자녀 문제를 건드리면 되게 민감해져요. 되게 민감해집니다. 여러분, 그게 여러분에게는 하나님과 여러분 그 사이에서 되게 민감한 영역이에요. 순종하기 힘든 영역일 겁니다. 아니면 그곳에서 아니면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이냐 그쪽이냐 마음이 분산될 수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하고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고 여러분에게 풍요로움을 주고 여러분을 새롭게 하고 여러분의 은혜를 주실 분은 다른 어떤 것도 아니고 성경의 66권에서 줄기차게 얘기하고 하나의 메시지를 얘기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삶이 힘들고 어려워서 잠시 잊어버리고 매몰되어서 그곳에서 파묻혀서 살아온 것이 문제지 하나님이 변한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의 마음을 갖는 게 쉬운 것은 아닌 줄 압니다. 그렇지만 하나의 마음을 갖는 게 승리의 비결이에요. 하나의 마음, single mind, single focus를 갖는 게 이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하나님에게 비를 구하는 것, 하나님께만 요청하는 것, 하나님께만 갈망하는 것, 이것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승리의 비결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들이, 재물이, 돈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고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것 같지만 그런 것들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헛된 것입니다. 여러분을 방황하게만 할 거예요. 여러분을 유리하게만 할 것입니다. 오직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여러분을 새롭게 하시고 오늘 본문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한번 일으켜서 만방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선민으로 세우시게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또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분산된 게 있다면, 여러 가지로 분산된 게 있다면 하나의 마음으로 삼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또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공동기도문 말씀산 공동체 집례자 부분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말씀과 삶이 어우러져야 참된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허물과 연약함을 겸허하게 고백하며 말씀을 사모합니다. 진리의 말씀, 성경에 약속된 하나님의 부흥을 기다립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으로 사랑의 음성을 들려 주옵소서. 주님, 우리 공동체의 비전을 굳센 믿음으로 거듭하여 선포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거룩한 리더십으로 그리스도인의 삶과 세계를 변화시킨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꿈새 사순절이 다음 주에 있는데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4월 13일과 4월 20일에 걸쳐서 있는 VIP 전도 초청 예배 사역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권사의 사순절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새가족들이 잘 정착하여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동아시아의 정의롭고 평화로운 경제 공동체 구축과 전 세계 분쟁 지역에 주의 평화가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각자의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말씀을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의 사순절 아버지 다음 주 한 주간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VIP 전도사역 4월 13일과 이번 주와 20일에 있는 교구별 전도 대상자 초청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교구에서 기도하고 애쓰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간절히 사모하는 그 기도를 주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권사님들 권사의 사순절 기도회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고 큰 은혜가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에 하나님 새가족들이 잘 정착하여서 정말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동아시아의 정의롭고 평화로운 경제 공동체 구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의가 살아있게 하시고 평화가 정말 하나님 이 동북아시아에 하나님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서로의 군사력을 자랑하고 어떻게 하면 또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 다른 나라를 침략하며 또 하나님 이익을 위해서 국가 간에 하나님 경쟁 속에 있다. 하나님, 자연스럽게 또 하나님 전쟁도 하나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일어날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동북아 정세에 평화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전 세계 하나님 분쟁 지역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곳에 주의 평화가 온전히 있도록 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희들을 살아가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이 분산되어진 것들이 있다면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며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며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헛된 우상과 하나님 헛된 것들을 바라보지 아니하도록 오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